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래퍼 YCplayer고 오늘은 10월달에 발매될 노래, 예, 딱딱하게, 예, 그거를 리뷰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예. 이제 딱딱하게란 노래는 어떻게 만들게 됐냐면, G-dragon 권지용의 삐딱하게 아시죠? 그거를 제가 차 안에서 듣다가 이제 영감을 얻었어요. 예. 영감을 얻어서 이제 뭐 노래 내용이랑 뭐 노래 곡 자체도 아예 틀려요. 뭐 표절 이런 거 안 합니다. 예, 완전 틀리고 그 완전 상위된 노래인데 거기에서 영감을 얻어서 제가 딱딱하게라는 노래를 만들게 됐습니다. 야한 노래예요. 야한 노래고 그래서 19금을 걸었고 성인분들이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그리고 뭐 그런 데서 영감을 받아서 그냥 제 창작력을 이용해서 이제 만든 웃자고 또 재밌자고 이제 만든 노래입니다. 예. 너무 진지하기만 하면 또 재미없잖아요, 노래 자체가. 그래서 그거 이제 이렇게 영감을 받아서 이제 만든 노래고, 또 피처링한 사람은 예전에 이제 배우였어요. 배우. 아역 배우도 하고, 그래서 뭐 주변에 뭐 그때 들어보니까 뭐 누구누구 뭐 알고, 근데 그 사람들이 이만큼 크고, 이제 지금 피처링한 사람이 이제 도중에 내 길이 아닌가 보다 하고 이제 그만 뒀는데, 예, 어쨌든 저랑 같이 곡을 작업했어요. 자, 이제 곡을 작업은 제가 다 했고 이제 피처링을 한 겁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발매를 10월 어느 날 할 거고 많이 찾아주세요. 그리고 지금은 이제 아니, 아, 입에 침이 자꾸 마르네요. 근데 지금은 그래서라는 노래가 이제 그건 좀 약간 진지하죠. 진지한 노래예요. 모든 음원 사이트에서 지금 절찬리 판매 중입니다. 아, 발음이 안 되지. 절찬리 판매 중입니다. 예. 그래서 어쨌든간 예, 많이 찾아주시고, 뭐 10월에 나올 노래도 지금 이 배우를 했던 분과 예, 그 작업을 했어요. 아, 11월에 나올 노래. 그거는 내가 제일 못 나가. 예, 그 리뷰는 이제 그 앨범이 나오기 직전에 좀 하겠습니다. 예. 저는 음악으로밖에 이제 음악, 축구 뭐 요런 거 어디 가고 먹방 뭐 요런 거밖에 이제 말할 수 있는 게 없는데, 많이 그래도 어떤 생각들을 해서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 유튜브 YCPLAYER TV 진행을 할게요. 예. 그러면 이상입니다. 예. 많이 찾아주시고 그래서도 많이 들어주세요. 지금 절찬리 판매 중입니다. 예.